설악펍하우스 상주견 가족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장군 일로와. 장군! 우리 장군이고요. 그 다음에 우리 말리. 그리고 해리. 장군이 부인이고 애기들 엄마예요. 근데 저러고 놀아요. 그리고 우리 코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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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코 일로 와봐. <laughs> 우리 사랑인데 사랑이 좀 이따 소개해드릴게요. 두산 애기. 우리 세라예요. 세라. 그리고 지금 노느라고 정신없는 이 아이가 지금 두산이고요. 지금 딱 가족이에요. 아빠, 엄마, 아들, 딸이 놀고 있어요. 정신없는 집이에요. 그리고 <laughs> 지금 여기 나 죽어라 하고 있는 건 사랑이에요. 말라뮤트. 그리고 요크셔 테리어가 있는데, 아, 여기 수산이 나왔구나. 짠! 짠, 추워? 알았어, 옷 줄게. 짠, 일로 와봐. 짠이고요. 짠이 원래 여기 안에 들어와서 노는데 지금 눈 와가지고 추운지 안 들어오네요. 여기 요 틈으로 지가 왔다 갔다 해요. 오고 싶으면. 말리? 말리 앉아봐. 그리고 여기 빨간 스카프 한 아이는 <clears throat> 일 년 장기 호텔링 온 아이인데 십일 개월째. 지금 이천십팔 년 삼월 기준으로 십일 개월째 여기 있어요. 코코, 뭐해? 둥이는 장난감만 없으면 천사예요. 장난감만 있으면 지가 다 독차지하려고 깡패가 되는데 지금 방금 전에 장난감 다 여기 요 안으로 넣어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평화가 다시 찾아왔죠.